보시면은 손톱으로 해도 잘 안 지워져요. 스티커 타르 제거제 잘 안 돼요. 효과가 없는데 잘. 효과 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리뷰하는 남자 싹피디입니다. 여러분, 제 차에 지금 이렇게 스티커 뗀 자국들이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경비 아저씨가 이제 주차 금지 경고 위반 스티커를 붙여 놓으셨는데 잘 뗀다고 떼도 이렇게 스티커 자국이 남더라고요. 보시면은 손톱으로 해도 잘 안 떨어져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해도 잘 안 지워져요. 안 떼져요. 이 스티커 자국을 좀 깨끗하게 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다이소에서 이런 제품을 발견을 했어요. 스티커 타르 제거제, 그리고 이 차량용 성에 제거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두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스티커 자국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효과가 과연 있을까요? 자, 여기 스티커 타르 제거제 보면은 뒤에 설명서를 볼게요. 스티커 접착면과 유리 사이에 제품이 스며들 수 있도록 분사하여 주십시오. 약 1분 후 스티커 접착면을 떼어내십시오. 요거를 ON으로 바꾸고 여기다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티커 종이가 녹는 것 같이 뿌연색 용액이 흘러내리고 있어요. 1분이 지났고요. 이 성에 제거기 단단한 부분으로 제가 스티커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 안 밀리는데요? 이거 안 되는데? <laughs> 잘 안 돼요. 효과가 없는데 잘 모르겠어요. 좀 벗겨지긴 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뭐 한꺼번에 싹 벗겨진다거나 이런 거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뿌려볼게요. 이렇게 종이가 조금 벗겨지기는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 자국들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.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좀 많이 벗겨졌거든요.
효과 있다. 자꾸 문지르니까 벗겨져요. 잘 벗겨지는데요? 신기해. 다 벗겨졌어. <laughs> 보이세요? 매끄럽게 싹 벗겨졌어요 지금. 진짜 신기한 게 이거 효과 없어요 라고 말한 순간 이게 다 벗겨집니다. 그러니까 스티커가 녹는 것처럼 이 액체에 용해되면서 지금 되게 부드러워요. 소리도 안 나요. 걸리는 부분 없이 이렇게 보세요. 매끄럽게 스티커 다 제거됐습니다. 저는 여기 보면은 약 1분 뒤 스티커 접착면을 떼어내십시오 라고 했을 때 이게 뭐 한꺼번에 스르륵 하고 벗겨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저는 이거 한 지금 3번 정도 쓴 것 같아요. 한 번 뿌리고 벗겨내고 한 번 뿌리고 벗겨내고 한 번 뿌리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효과가 없지 않다, 잘 된다. 하지만 여기에 쓰인 것처럼 한 번만 쓰면 안 되고 좀 여러 번 써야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타르 제거제 이 용액을 닦아내고 나니까 엄청 깨끗해졌어요. 마치 세차하고 난 뒤 그 창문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1,000원이란 가격에 다이소에서 샀는데 카렉스 스티커 타르 제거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었습니다. 스티커 자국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한 번 사용하시면 그 효과를 느끼실 수 없고요. 한 3번 정도 뿌리시면서 스티커를 제거하신다면 깨끗한 창문을 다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다이소 1,000원 스티커 타르 제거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